아, 이거 짜증나서 휴대폰을 못하겠네. 그래, 세상 그 누구보다 샤우팅을 사랑하는 쿨한 형 동혁이형이야. 요즘 날이 더워서 그런지 발정난 개들이 너무 많아. 최근에 신림동 사건 이후에 여성범죄가 연달아 계속 터져. 아니 이게 무슨 여의도 불꽃축제야? 어? 그래서 다 같이 이거 사람들이 이 사건을 주목하는 거야? 어? 이거 아니잖아. 아니 큰 사건이 하나 터지면 연달아 우죽순으로 모방범죄가 터진다는데 요즘에 이런 것도 따라하니? 하여튼 트렌드한 새끼들. 새벽에 혼자 사는 여자를 몰래 뒤쫓아가서 들어가려고 하는 새끼가 있지 않나. 집에 가는 여자를 뒤쫓아가갖고 지 소중이를 흔들어 제낀 정신나간 50대 새끼가 있지 않나. 아니 최근에는 남의 집을 훔쳐보고 지 소중이를 흔들어 제낀 20대 새끼가 잡혔대요. 아니 길거리가 무슨 니들 화투판이야? 어? 흔들 거면 집에 가서 고섭치면서 조용히 가열차게 흔들어 제껴. 왜 그 열정을 새벽에 남의 집 창문 앞에 시전하냐고. 어? 그 초월적인 열정과 집요함을 다른 곳에 쏟아부었으면 아마 역사에 길이 남는 큰 인물이 됐을 텐데 큰 변태가 됐네. 아주 요즘 이런 것들 때문에 여자들한테 불안해서 4종 세트가 인기래요. 이거 아니잖아. 근데 이것들이 붙잡혀갖고 둘러대는 핑계들이 아주 과간이야. 자기는 성범죄 의도가 없었대. 야, 누가 봐도 CCTV 보니까 의도가 확실한데 심지어 어떤 놈은 특정 신체 부위에 관심이 있어 쫓아갔대요. 특정 신체 부위 어디? 발바닥, 손바닥, 혓바닥, 갑상선, 관자놀이? 이게 무슨 신종 개소리야. 근데 왜 치안이 좋다는 우리나라에서 계속해서 늘어날까? 어? 그건 기껏해야 경범죄로 벌금형만 때리니까 그런 거야. 솜방망이 처벌. 근데 어떻게 된 게 아직까지 우리나라에 제대로 된 스토킹 방지법이 없대요. 어? 기껏해야 돈 10만 원 벌금이 다야. 그게 처벌이야. 그게 처벌이니? 그러니까 이것들이 꼭 마지막에 술에 취해 기억이 안 난다는 개드립을 시전하는 거야. 술에 취해 기억이 나지 않는다. 야, 근데 술에 취한 건 어떻게 기억이 나? 술 먹은 건 어떻게 기억이 나? 어? 앞으로 이런 개드립에 속지 않으려면 주취경감 심신미약 이것부터 법으로 아주 엄하게 다스려야 돼. 왜? 이런 놈들한테 이게 여명이고 이게 컨디션이거든. 이 얘기만 들으면 아마 술이 번쩍 깰걸? 안 그래? 어? 야, 그리고 이거 경범죄 아니야. 이미 외국에서 이거 중범죄야. 형이 무식해서 그런지 몰라도 법알못이라 그런지 몰라도 아니 난 이랬으면 좋겠어. 아니 살인사건이나 흉악범죄 터지면 뉴스에서 어떻게 해? 어? 그 흉악범들이 썼던 흉기들 사시미부터 일반 과도까지 테이블에 쭉 올려놓고 나열해서 보여주잖아. 난 이런 놈들도 얼굴 공개하고 범행에 쓰였던 집것들 테이블에 쭉 올려놓고 나열해서 보여줬으면 좋겠어. 그리고 전자발찌 그 발목에 채우는 게 아니고 거기 채워야 돼. 어? 손오공 머리띠처럼 뻘짓거리 할 때마다 그냥 찌리찌리. 어? 그리고 성범죄자 신상공개. 난 이것도 뭐 반경 1km 안에 우편 발송 이게 아니라 반경 1km 안에 들어오면 실시간으로 알려주는 앱부터 누가 개발했으면 좋겠어. 이게 그렇게 어렵나? 그게 그렇게 어려워? 왜? 말이 심해? 야, 꼭 누굴 죽여야만 살인이냐? 어? 이 여성범죄 이것도 엄연히 한 사람의 인생을 송두리째 앗아가는 인격살인이야. 애시당초 타인의 인권을 존중하지 않는 놈들한테 무슨 인권이란 권리가 필요해? 야, 가해자가 느끼는 불쾌감하고 피해자가 느끼는 성적 수치심 어떤 게 더 클 것 같냐? 어? 불쾌감은 시간이 지나면 사라지지만 피해자가 느끼는 성적 수치심은 평생 따라가는 트라우마야. 아니, 법이라는 게 뭐야? 약자가 보호받기 위해 필요한 거 아니야? 근데 가해자한테 유리한 게 말이 돼? 하물며 스포츠도 정해진 룰이라는 게 있어. 그 룰을 깨면 페널티를 받는데 우리가 사회적으로 정한 약속, 이 법이란 룰을 깼는데 그에 합당한 페널티를 받는 건 당연하지. 그거에 대한 책임을 지는 건 당연하지. 안 그래? 어? 앞으로 제2, 제3의 피해자를 막기 위해서는 지금 국회에서 수년간 잠자고 있는 스토킹 방지법부터 제대로 만들어줘. 법과 제도가 있어야 제대로 보호를 받고 처벌을 할 거 아니야. 국회는 도대체 뭐 하는 거야? 어? 그 비싼 돈 받았으면 밥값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아침마다 출근길에 그 화려한 금배지 달 시간에 시민들의 안전한 귀갓길을 위해서 불안한 우리들 마음속에 이중 도어락부터 달아줘. 그게 그렇게 어렵니? 어? 어때? 쿨하잖아. 그게 바로 우리가 열심히 일하라고 가슴팍에 달아준 금배지 6g의 무게라는 거야. 어? 자, 오늘의 한 줄 요약. 세상은 넓고 또라이는 많다. 또라이 질량 보존의 법칙. 이런 변태 더러운 새끼들을 확.